우리 시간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앞뒤 좌우로 또 한번 서로의 눈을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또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예. 아, 여러분 정말 괜찮으십니까? 괜찮은 사람이십니까? 예, 부탁드립니다. 괜찮은 사람의 삶을 사십시오. 요즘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또 예민하고 또 손해보지 않는, 또 내 권리가 또 워라밸 이런 것들이 중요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시대에 임에 뭐 부정할 수 없지만 그리스도인이면은 또 그런 상황에서도 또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 말씀의 중심이 중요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피해보더라도 누가 나한테 피해를 주더라도 좀 괜찮습니다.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삶, 그런 삶이, 그런 모습이 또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을 보면은 이제 베드로의 질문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그 답변을 통해서 이 본문에 예수님의 교훈이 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그 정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무화과나무에 그 열매를 찾으나 열매를 찾을 수 없었죠. 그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에 지나가실 때 그 무화과나무 곁을 지나가시는데 그때 제자 베드로가 마침 이것을 발견하고 또 불현듯 생각이 난 게, 아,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저주를 했었는데 그 저주대로 이 뿌리가 말라서 나무가 죽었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예수님, 어, 이 무화과나무 보십시오. 이런 질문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 무화과나무 사건에 한 가지 사건이 사, 삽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성전 청결 사건, 성전 정화 사건. 이게 어, 순서적으로 이게 맞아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고 성전 정결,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 무화과나무 다시 죽게 된 거. 그런데 어떤 복음서에서는 그 시점에 대해서 다르게 표현한 것인데, 어, 그것은 어, 무화과나무가 저주를 받고 어, 죽은 것에 대해서 저주를 하신 그 순간 죽은 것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 마가복음과 어, 사건의 시점이 약간 다를 수 있지만 시점의 순서상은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성전 청결 사건, 정화, 이것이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고 뿌리채 말라버리는 이 사건 중심의 샌드위치 기법처럼 그 속에 이 성전 청결 사건이 들어갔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먼저 이 잎사귀만 무성했던, 정작 안에서 살펴봤을 때 열매를, 열매를 맺지 못했던 것은 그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잎사귀가 참 무성해요. 그렇지만 정작 그 안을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아무 열매가 없습니다. 율법으로, 부패한 지도자들로 정작 예루살렘은 심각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 열매도 맺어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죠. 그 단어를 엄밀히 맞으면 심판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고, 무화과 나무가 오늘 본문에서 이제 베드로가 발견한 것처럼 어떻게 되죠? 뿌리채 말랐다. 이것은 죽을 위기가 아니라 완벽하게 죽은 상태를, 아, 완벽하게 그 나무가 죽어버린 것을 뜻합니다. 아, 그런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처럼 훗날 에이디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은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찬탈당합니다. 그리고 아주 치욕의 역사가, 지울 수 없는 그런 치욕의 역사가 이들에게 새겨지죠. 그런 끔찍한 일이 실제로 역사적으로도 벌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성전 청결 사건이 중요하다고 했죠. 왜 그러냐면은 성전 청결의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성전을 예수님께서 뒤집어 엎으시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 정화되죠. 청결하게 되죠. 쉽게 말해서 이 무화과나무의 사건은 겉으로 보면은 아주 무시무시한 저주, 그리고 뭐 죽음 이런 것처럼 보이나 그 사이에 성전 정화 사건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분명히 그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심판 이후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될 것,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모든 과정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질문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그러므로 너희들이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 무엇을 지켜야 되는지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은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열매를 맺는, 중요한 것은 열매죠. 그런데 그 열매 맺는 삶에서 예수님 첫 번째로 믿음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런데 이 믿음이 있으면은 어떻다고 합니까? 산을 들려 바다로 던져지라. 이렇게 명령해도 그것이 이루어진다. 그런데 신학적으로 이 본문의 이 대목을 가지고 또 스가랴서를 살펴보고 가면은 또 많이 신학적으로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이제 너무 말하지 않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점검해야 될 부분을 점검해 볼 텐데, 오늘 본문에서 믿음, 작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이 있으면은 이처럼 불가능한 듯이 보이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것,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날 것, 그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이 말씀은 이 본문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을 보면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은 충분히 산을 옮길 수 있을 것을 말하고 있고, 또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을 보면은 겨자씨 믿음, 그것을 통해서 뽕나무의 뿌리를 뽑기에 충분하다라는 표현이 있고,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을 보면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 곳곳에는 우리 신앙의 거장들에 의해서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음, 그 믿음은 정말 작은 것일지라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하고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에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믿음 정말 중요하잖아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우리가 아무리 작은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 있어도 그 믿음만 있으면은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처럼 산을 옮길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능력을 너희들 등이 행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데, 이 믿음, 이 믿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에요. 이십이 절을 보면은 주님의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믿으라. 목적어가 하나님입니다. 예전에 그 몇 년 전에 거의 뭐 어, 돌풍처럼 유행했던 그 시크릿이라는 책, 간절히 바라면은 그 염원이 우주에 닿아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맥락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마치 믿음을 그런 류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으로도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이 믿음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간절한 바람과 염원, 어떤 의지적인 영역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 여러분, 그런 류가 아니에요. 믿음은 그렇게 값싸고 저열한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우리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어떤 고행이나 어떤 노력, 간절한 바람, 이런 것을 통해서 믿음이 만들어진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있는 것, 어떤 창조주에 있는 어떤 영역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려오셔야 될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그렇게 값싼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시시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이 땅에 어떤 수단과 어떤 수를 써도 이 겨자씨만한 믿음 절대 얻을 수 없어요. 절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절망하지 마십시오. 믿음이 그런 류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다면 믿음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그런데 이것을 직역하면은 어떤 내용, 어떻게 직역할 수 있냐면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직역할 수 있어요. 우리말로 번역에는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나 직역해 보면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여러분, 같은 표현일까요? 완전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그것은 인간에게 요구한 것이에요. 인간의 요구, 인간 안에 있는 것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이죠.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 번 같은 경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표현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 그렇다면 이 믿음은 누구의 소유입니까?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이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그 믿음을 받으라, 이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믿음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열심과 또 어떤 뭐 믿음이 중요하니까 성경에서 요구하고 잘 아니까 그 믿음을 얻기 위해서 행하는 많은 어떤 대가지불, 이런 걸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들, 그것은 믿음처럼 보이는, 믿음 비스무리해 보이는 어떤 것이지 절대 그것을 진정한 믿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진정한 믿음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소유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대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값없이 주시는 선물처럼 우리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을 옮길 만한 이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가능케 하는 믿음, 이 믿음을 우리는 어떻게 해서 소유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고 야고보서에서는 말씀하지 않습니까? 후히 주시는 이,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이에게 지혜를 구하라. 야고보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런 귀중한 열매와 또 아름다운 이런 믿음과 지혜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해서 구한다면은 하나님은 절대 그것을 머뭇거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이미 너희에게 주어졌다. 기도의 영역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본문의 내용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이 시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모두는 다 기도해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제목들을 생각해보고 응답되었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봤을 때 정말 놀라운 발견했습니다. 기도가 어떤 기도가 응답되었을까가 아니라 응답되지 않은 기도가 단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그래요. 기도할 때는 왜 응답되지 않지? 뭐가 문제지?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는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난 시간을 여러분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 게 단 하나도 없어요. 다 응답하십니다. 제가 십 년 전에 이제 사랑하는 정든 모교에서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새롭게 사역지를 기도하며 또 구하는 과정 가운데 제 이제 형님같이 제가 생각하는 한 목사님, 그 목사님이 갑자기 전화를 와서 교회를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제가 이제 요즘 인터넷이 많이 발달돼서 뭐 사이트 웬만하면 그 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를 제가 검색하고 많은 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면서 봤어요. 그리고 어, 이 교회를 제가 볼 때마다 이상하게 남의 교회 같지가 않았어요. 이 교회를 보면서 마음이 자꾸 가고, 그리고 동시에 아, 이 교회에 가면 좋겠다, 이 교회에서 사역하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제 안에 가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곳에서 사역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짧은 기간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어, 아내와 같이 그것을 나누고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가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예 박수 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기도를 얼마나 후에 들어주셨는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이 자리에 <laughs> 저를 또 불러주셔서 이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얼마나 즉각적이고 얼마나 분명한 것인지, 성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단 하나로도 하나님은 허투루 듣지 않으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분명하게 들어주신다, 응답하신다. 그것을 제가 다시 한번 제 지나온 과정을 찬찬히 되돌아보면서 그것을 제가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분명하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우리가 기도할 때 몇 가지 주의해야 될 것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을 지금 말하는 것이에요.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기도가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 사역, 그 역사, 거기에 맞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 성경은 이 외에도 곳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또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그것을 곳곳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 그것을 떠나서라도 여러분, 아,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피조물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죄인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십자가. 여러분, 그것을 생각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분명히 나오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렇다면 나는 그 하나님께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충성하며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일평생 그것을 몸바쳐 살아가는 것, 이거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몰라요? 여러분, 너무 쉬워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된 거, 그거 구하십시오. 그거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우리 공동체가 필요하잖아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너무 많아요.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이 많잖아요. 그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하나님은 다 응답하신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성도라면은 이것만큼은 공통적으로 기대하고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속히 오십시오. 지금 이 당시 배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 약속된 메시아, 약속하신 메시아 빨리 보내주시옵소서. 그것을 소망하면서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이들이 살지 않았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겠습니까? 무엇을 구합니까? 이미 오셨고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신 그 주님, 주님 속히 오십시오. 마라나타. 아멘. 주여 속히 오십시오.
주님 속히 이루시고 이 땅에 오십시오. 우리가 간절히 기대하고 또 기도할 것은 바로 그것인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조금만 뒤에로요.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제가 뭐 해야 될 것도 있고 결혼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기도의 제목 이것도 해봐야 되고 이것도 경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라도 그런 마음, 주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과 주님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있다면은 담임 목사님의 요한계시록 설교를 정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거 종말을 맞아겠죠. 그런데 그 종말이 두려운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말할 수 없는 우리의 영광, 그동안의 모든 노고가 눈물을 닦아주시는 가장 기쁨, 바로 그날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위해서 힘써야 되고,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그날을 기다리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 거기에 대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예수님 오늘 본문에서 열매가 중요한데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또 믿음의 간구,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면은 무엇이 등장합니까? 용서가 등장해요. 우리가 믿음과 또 기도 중요하죠. 해야죠. 납득이 돼요. 그런데 갑자기 용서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용서라는 것은 성도와 또 공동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우리 인간들의 관계, 그 사람과 나 사이에서 어떤 손해가 주어지는 것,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용서하지 못한다면은 인간과의 관계에서의 손해가 발생하고 그것과 더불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또 해를 입게 됩니다. 성경 한 구절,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이 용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면서 주의 깊게 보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지체를 용서하지 못하고 분을 품는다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이 한두 개입니까? 우리의 죄악이, 우리의 더럽혀진 이 마음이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 부패한 심령, 하나님께 책잡힐 게 한두 가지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이런 무시무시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요. 이것과는 또 다른 문제로 우리가 왜 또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까? 그것은 주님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최고의 목적이 바로 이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범한 우리 인간들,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죄의 문제는 생각보다 아주 무시무시한 것이고 아주 강력하고 절망적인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라면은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죽어야만 했을 정도로 이 죄는 아주 강력한 것이었어요. 왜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속성 때문에. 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속성 때문에 우리는 그 문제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지불하신, 대신 용서받기 위해서 지불하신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목숨값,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용서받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대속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 주님의 죽으심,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 그 부활의 열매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에요. 성도 여러분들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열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은 답이 나와 있죠. 오늘 본문에서 믿음을 요구하시고 기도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용서를 요구하시는 것. 이 용서는 갑자기 어떤 흐름상에서 생뚱만 것이 들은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에게 필요한 것들, 공동체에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열매 맺지 못한 공동체, 결국 심판받을 공동체, 그 공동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조건들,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어라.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공동체와 또 주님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대한 간구, 그리고 거기에 더해 가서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 세 가지를 요구했죠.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열매 맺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그 당시 부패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될 이스라엘, 그리고 그 이스라엘 공동체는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을 말씀드렸죠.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서로를 향한 용서를, 용서의 삶을 산다면은 우리 안에 아름다운 열매들이 가득가득 맺어지게 될 것이고, 이런 공동체야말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새롭게 회복될 이스라엘 공동체, 진정한 주 안의 영적 가족 공동체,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구하십시오. 무엇을 구하십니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또 주님 다시 오실 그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서로 공동체에서 괜찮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얼마만큼 용서합니까? 단순히 이해하고 한번 넘어가죠. 내가 참지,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용서는 내가 죽을 정도로 괴로워도 용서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용서하라, 이 말은 무엇입니까? 내 십자가를 너도 져라, 이런 말씀입니다. 용서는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걸어가는 제자의 삶입니다. 믿음과 기도와 용서, 이런 아름다운 열매들을 가득가득 맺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